두 번째로 힘 있네요. 자, 탄소 배출권은 앞으로 관심을 둬야 된다, 안 둬야 된다? 관심 둬야 되는 거예요. 미래지향적인 일이기 때문에 관심을 둬야 된다, 안 둬야 된다, 둬야 된다. 에코프로. 자, 에코프로, 여러분들 지금 2차전지 관련주죠. 근데 에코프로 BM이 실적이 잘 나왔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오늘도 얘가 좀 많이 올라갔는데, 다시 한번 요 200일선 근처까지는 한번 들어올리지 않을까 예상이 돼요. 9만원대에서 한번 체크하고요. 손절가는 이 자리를 잡자고요. 얼마? 63,900원. 63,900원을 손절가 잡으시고 대응해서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자, 유니드. 유니드. 자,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신규는 들어가지 마세요. 5일선. 자, 켐트로닉스. 현재 오늘 6,900원인데 올라갔다가 지금 내려오고 있죠. 얘는 힘이 그렇게 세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자리 9,000원까지 한번 목표가를 설정하시고요. 손절가는 6,210원 잡고 9,000원에서 한번 근처에서 한번 다시 한번 문의 주시고요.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SGC 에너지, SGCO 에너지예요. 눈이 좀 나빠서 잘 안 보이네. 자, 지금 자리 최저가가 앞에 32,000원대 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들어 올릴 건지, 손절가는 여기로 잡으시고요. 단기적인 상승 목표가는 여기 37,000원에서 한번 체크 한번 하자고요. 자, 에코프로 H, 오늘 실적 잘 나왔다는 뉴스 보도로 지금 올라갔다가 조금 올라갔다 다시 음봉을 모습을 보이는데 갭상승했다가, 자, 손절가 35,000원 잡으시고요. 목표가를 여기까지 한번 보자고요. 5만원대에서 한번 체크를 하자고요. 5만원. 자, 후성 오늘 2차전지 관련주 온실가스 탄소 배출권 테마로 묶여서 지금 2차전지 관련주들이 좀 많이 나오네요. 자, 손절가 15,700원 잡으시고, 매수 타이밍은 아니고요. 단기적인 여기 18,000원까지만 단기적으로 21선까지만 보시고 싸우시길 바랬고, 신규는 들어가지 마세요. 자, 클라우드에어, 최저가가 992원 자리에 있는데, 차트상으로는 메리트 있어요. 메리트인데 재무구조가 얘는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 자산 대비 44% 저평가고요. 669억짜리인데 작년에 흑자 나왔고 올해 1분기는 영업이익 적자, 흑자로 당기순이익은 돌아섰는데, 역시 재무구조를 한번 더 깊이 한번 볼까요? 부채가 적네요. 2%, 유보율은 89%, 자본금이 614억. 재무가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적자가 계속 지속적으로 나는데 메리트 있어 보이네요. 테마성으로 한번 들어 올리지 않을까 하는 모습이 보니까 얘는 관심 종목으로 집어넣어도 한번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자, 갖고 계신 분들은 손절가를 아예 깊이 잡으세요. 손절가 여기 잡으시고요. 목표가 200일선 근처까지만 1차적으로 목표가를 보시고 대응해서 싸우시고요. 일단 갖고 계신 분들은 저 자리까지는 안 올 것 같아요. 819원까지는 안 올 것 같은데, 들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세종공업, 세종공업. 자, 세종공업도 회사는 재무구조가 좀 좋은 회사죠. 좋은 회사인데, 한번 재무구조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자동차 부품 회사죠. 예. 시총은 자산 대비 약 65% 저평가에 있고 1,400억짜리 회사고요. 적자가 지금 연속으로 지금 2020년, 2021년도, 그 다음에 올해 또 적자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부채비율은 210%, 유보율은 2711%, 재무가 좀 나빠지고 있어요. 자, 현재 자리에서는 손절가를 좀 여기로 잡으시고요. 4,820원 손절가를 잡으시고요. 목표가는 여기로 한번 7,000원대에서 한번 체크를 한번 하시길 바라겠어요. 자, 그 다음에 TKG휴켐스, TKG휴켐스. 자, 손절가를 좀 짧게 잡자고요. 18,250원을 손절가 잡으시고요. 단기적인 목표가 한 19,500원, 거기까지만 보시길 바라겠어요. 그린케미칼.
아직 100% 바닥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한 번 더 빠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6,340원은 손절가를 잡으시고요. 역시 목표가는 좀 높이 좀 잡을게요. 9,000원대에서 한번 체크를 한번 하자고요. 에코바이오. 자, 에코바이오 수소 관련 테마를 갖고 있는 회사인데, 과거에 나도 이 종목을 사서 좀 고생 좀 했다가 어쨌든 많이는 못 땄는데 조금 따고 나왔어요. 하여튼 그런 과거의 기억이 있는 종목인데, 자, 손절가 5,630원을 손절가 잡으시고요. 목표가는 이 친구는 다시 한번 9,000원까지도 한번 쳐다봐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되니까 그렇게 알고 싸우시고요. 자, 한솔 홈데코, 한솔 홈데코, 손절가 1,200원 잡으시고요. 목표가를 한 요 자리까지 한 1,600원에서 한번 체크를 한번 하는 걸로 한번 보시죠. 자, 신규는 아직은 하지 마시고요. 아직까지 얘가 다시 매집을 해서 다시 들어올리겠다는 모습은 아직은 보이지 않고 있다는 거 그거 아시고요. 자, 이건산업 건축자재 회사로 좀 좋은 회사죠. 한솔 홈데코도 마찬가지고요. 손절가를 7,550원 잡으시고요. 여기까지 한번 올렸다 뺄 수도 있어 보여요. 10,000원 근처까지 한번 목표가를 한번 다시 한번 설정을 하시고요. 10,000원에 오면은 다시 한번 문의 주시길 바라겠어요. 자, KC코트렐, KC코트렐. 자, 이 친구도 매력은 지금 있어 보이는데, KC코트렐 같은 경우도요. 지금 많이 내려왔는데, V자로 가게 된다면은 메리트 있는 자리인데 매집을 이렇게 한 번씩 때려주지 않을까 하는 모습을 보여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조금 들어가기는 조금 일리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하여튼 손절가 9,700원 잡고 목표가는 5,500원에서 한번 체크를 한번 하자고요. 자, 오늘은 센터 두 가지 설명드렸으니까 잘 보시고 갖고 계신 분들은 잘 대응해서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예.